막 결제하는 한 다섯 번 됐으면 이제 엄마한테 막 이제 전화 오지. 자, 그럼 배위결합은 뭐니? 이거는 마치 이제 엔에이치 포 플러스 뭐 이런 거. 자, 이거 오랜만에 한번 볼까요? 얘 이름 뭔가요?
다.
어, 이거, 이거 이름 뭐야, 이거?
그 암모니아?
어, 그렇지.
그건 다가 발견.
어, 옆에서 자꾸 내려?
예, 자꾸 내려요.
자, 암모늄 이온이잖아요. 그럼 암모늄 이온이라고 하는 거는 암모니아 기체에다가 H 플러스가 결합한 거야. 그럼 얘가 도대체 어떻게 결합했니? 그럼 우리 오늘 이거 열심히 시험 봤단 말이죠. 와, 엔에이치 쓰리다. 그럼 엔에이치 쓰리는 이렇게 생겼죠. 그래도 H 플러스 봐봐. 이놈의 H 플러스는 진영아, H는 원자번호 몇 번이야? 그럼 일 번이니까 양성자가 몇 개가 있어? 어, 뭐지? 대답이 왜 이렇게 시원찮지? 하나가 있죠. 그런데 얘는 질량수도 일이다? 그럼 질량수도 일이라는 건 얘는 중성자가 없어요. 그리고 바깥쪽에 전자가 하나가 달랑 있는 게 H인데 문제는 <gasps> H 플러스다. 그럼 전자 하나 어떻게 한 거야? 훅 날아가 버렸죠. 그러니까 꼭 기억해야 돼. 양성자 하나만 남아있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H 플러스. 와우. 그럼 너네 봐라. 여기는 H 플러스가 양성자 하나가 플러스인데 얘가 막 돌아다니다가 <gasps> 쟤를 보니까 쟤네 집 너무 좋아 보이는 거야. 막 여덟 개로 막 안정해. 얘 지금 전자 한 개도 없는데 졸라 빡침. 그러니까 얘가 저기 있는 비공유전자쌍 전자 마이너스죠? 얘한테 가서 뭐라 그래? 야 질소 나 고기 붙여줘. 근데 나 전자 가진 거 없더. 미안. 그러니까 어차피 질소가 뭐라 그래? 아니야, 어차피 나 네 거 필요 없어. 그냥 와서 붙어. 붙어도 돼. 이렇게 그냥 착한 척 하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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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니 그럼 얘가 그냥 와가지고 여기 이렇게 찰싹 달라붙는 거야. 그래서 H 플러스. 그럼 봐봐. 우리는 분명히 이 공유결합선은 네 거 하나 내 거 하나여야겠죠. 그런데 얘는 일방적으로 누가 제공해버린 거야? 질소가 자기 것만 두 개를 제공해버렸죠. 이렇게 일방적으로 한쪽에서 비공유 전자쌍을 제공함으로써 이루어진 결합이야. 그런데 이렇게 일, 일방적으로 이루어졌는데 문제는 얘하고 얘 사이에 전자가 두 개죠. 어? 그럼 전자가 두 개면 결국은 결합선 한 줄이잖아. 그러니까 일단 지금 결합한 방식은 아까 공유결합과 달라도 어차피 얘와 얘 사이에 선 한 줄, 얘와 얘 사이에선 한 줄, 여기도 한 줄, 여기도 한 줄인 거는 틀림없는 사실이죠. 오, 그럼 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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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분명히 얘가 플러스가 달라붙었는데 누가 플러스인지 알 수가 없네? 그러니까 에라 모르겠다, 넷 중에 하나는 플러스겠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 그림을 왜 설명하니? 여러분 보세요. 우리는 분명히 질소는 결합선이 세 줄이라고 여기서 내내 배웠단 말이죠. 그런데 갑자기 질소 결합선이 몇 줄처럼 변해버린 거야? 네 줄처럼 변해버렸죠. 이렇게 우리가 배운 결합선과 선의 숫자가 맞지 않아. 이렇게 선의 수가 맞지 않으면 잘못된 거예요. 이게 아니라 바로 뭐 했다는 증거. 배위결합했다는 증거. 오케이? 자, 다시 한번 배위결합이란 도대체 뭘 가지고 배위결합이라고 하니? 일방적으로 뭐를 제공했다고요? 비전을 제공했네요. 오, 비전 제공 좋은 거네? 일방적으로 비전을 제공했어. 그러면 처음에 결합하는 방식은 공유결합하고 달랐죠. 하지만 결합하고 나면 얘는 모든 성질이 공유와 어떻게 된다고요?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 야, 이거 백칠 도라며 붙기 전에 붙었더니 결국은 얘는 뭘로 변한 거야? 결합선 네 줄로 변했죠? 자, 각도가 달라집니다. 백칠 도였는데 몇 도로 바뀐 거야? 백구 점 오 도로 바뀐 거죠. 저 이거 설명이 이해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 어머머머머. 그러면 하나 더 예를 들어 볼까요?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 이건 이름이 뭐였나요?
어, 화, 과산화수소.
하로 시작해. 하.
Hydrogen.
어, 하이드로늄 이온이죠. 하이드로늄 이온은 그러면 어떻게 된 거니? 물에 H 플러스가 결합한 거야. 결합 방식 똑같아. 그리고 그려볼까? 자, 물 생각나야 돼? 아, 물 이거였지. 이거였지. 그럼 H 플러스가 또 와서 뭐라 그래? 저 좀 붙여주세요. 자, 상상되죠? 저 여기 붙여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붙고 나면 결국은 얘와 얘 사이의 전자쌍 한 쌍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어차피 누가 플러스인지 모르니까 이렇게 하는 거겠죠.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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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네. 그러면 또 완전히 달라지죠. 이거일 때는 각도가 몇 도, 붙기 전에는 몇 도지?
백사 점 오 도.
백사 점 오 도. 어, 나는 다 아는데 니네가 대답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하고 났더니 하나 둘 세 개의 비공유 한 쌍이죠. 몇 도로 변해버린 거야?
백칠 도.
그럼요. 이렇게 변한다고요. 이렇게 일방적으로 한쪽 원자에서 비공유전자쌍을 제공함으로써 이루어지는 결합이 배위결합. 그런데 사실 너네 교육과정은 배위결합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어? 산소인데 선이 세 줄이에요. 아, 그때 그거 이상한 결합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됐나요, 여러분? 이거 잘못된 거예요. 우리가 배운 거와 달라요. 이러는 게 아니라는 거죠. 됐나요, 여러분? 어머, 어머. 진짜 별것도 아니구나. 네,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뭐가 나오냐면 공명구조라고 하는 것도 나옵니다. 이 공명구조도 역시 너네들 교육과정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데, 그런데 설명을 합니다. 어, 이거는 마치 뭐가 똑같냐면 너네들 흑연, 흑연 생각나나요? 우리 흑연은 뭐로만 이루어졌나요?
탄소.
탄소로만 이루어져 있죠. 그럼 내가 여기다 이제 흑연의 구조를 한번 그려볼 거예요. 어, 진영아, 혹시 흑연 어떻게 생겼나 기억나요?
육각형.
어, 육각형 우리 이거 첫날 배운 거죠? 안 배웠나?
첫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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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안 배웠나? 안 하고 넘어왔네. 자, 오늘 다 배워야겠네.
근데 원래 수업 몇 시까지예요?
어. 우리요? 십 분까지인데요?
이십 분까지 아니에요? 십 분까지는 십 분까지.
어.
심해서요.
우리 몇 분까지예요?
십 분이요. 이십 분 아니에요? 한 시간 반이죠.
아니 뭐 한 대까지 해보죠.
계산 두 시간 삼십 분 넘어서 삼십 분.
뭐까지 거. 자,
아, 그러네.
흑연의 구조는요. 흑연의 구조는 아, 왜 그림 왜, 왜 이래? 아, 나 진짜. 야, 이거 목 상태 안 좋다고 막 그림도 안 그려주는 거야? 자, 흑연은요. 육각형이에요. 그것도 정육각형. 그런데 이렇게 구조가 끝이 있니? 너너너너너. 육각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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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연결되는 거야. 그럼 더 그림 이제 그림이 완전 개또라이 되니까 여기까지만 그릴게요. 어머머머머머. 흑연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누군가가 야, 흑연은 탄소로만 이루어졌는데 얘네들은 정육각형 구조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에 꼭 한 단어. 끝이 있니 없니? 라고 하잖아. 끝없어. 연속적이야. 어? 그런데 너네 봐봐. 우리가 이제 좀 배웠단 말이야. 졸라 이상해. 선생님. 이거 탄소라면서요. 근데 지금 결합선이 몇 줄밖에 없어? 세 줄밖에 없죠. 그럼 결합선 한 줄 부족하네? 그래서 결합선 한 줄이 부족하니까 그거를 맞추려고 아이고 에이그 야, 한 칸 건너 하나씩 이중결합 그리면 되겠네. 그럼 결합선이 네 줄이 딱 맞아버리죠. 그럼 그 다음 것도 한 칸 건너 하나씩 이중결합이면 되겠네. 그럼 그 다음 것도 한 칸 건너 하나씩 이중결합.
그럼 그 다음 것도 한 칸 건너 하나씩 이중결합. 다 맞을걸요? 한 칸 건너 하나씩 이중결합. 그러면 완벽하게 이제 결합선수가 다 맞는 거야. 어머. 아니 그러면 여긴 단일 이중 단일 이중 단일 이중이 번갈아 가면서 있는 거네? 그런데 너네 봐봐. 결합선. 이렇게 한 줄로 끌어당길 때 세게 끌어당길까? 두 줄로 끌어당길 때 세게 끌어당길까? 으아! 이렇게 되는 거겠죠. 이거 정말 아무것도 아니잖아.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단일 결합이 있고요. 이중 결합이 있어. 세게 세게 끌어당기는 건 누가 훨씬 더 세게 끌어당긴다는 거야. 이중 결합이. 그러면 혼자 한 줄로 끌어당길 때는 약하게 끌어당겼지만 이중 결합은 세게 끌어당겼으니까 거리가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나오는 게 바로 뭐가 나오냐면 얘네들 결합 길이에요. 그럼 단일 결합이 이중 결합보다 길겠죠. 이중 결합이 삼중 결합보다 더 길겠죠. 어머 어머 그럼 얘네 봐봐. 아이고 야. 그러면 얘 생각해 보건대 예측해 보건대 단일, 이중, 단일, 이중, 단일, 이중이죠. 그럼 예측. 단일은 길어. 이중은 짧아. 단일은 길고 이중은 짧고 단일은 길고 아유 쉣. 단일은 길고 이중은 짧아. 과장한 거예요. 그러면 예측하면 이렇게 요상한 삼각형이 나와야겠죠? 육각형이 나와야겠죠? 자, 그런데 이거를 실제로 관찰을 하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니? <gasps> 이런 이상한 건 개뿔? 야시. 아니 길이도 말이야. 얘하고 얘하고 딱 중간쯤의 길이로 여섯 개의 길이가 다 똑같은 정육각형이 나온 거야. 뭐지 이거? 아니 그러면 화학자들이 하는 일이 뭐냐면 저런 게 관찰이 됐잖아. 그럼 누가 들어도 어 저게 타당하도록 이렇게 예측했는데 왜 이렇게 되는지 타당하도록 그걸 설명하는 게 화학하는 사람들이 하는 일이야. 그래서 어떻게 설명했니? 야, 아니 이거 결합 길이도 얘보다는 길고 얘보다는 짧게 보여. 그래서 마치 단일과 이중의 중간처럼 보이거든. 그래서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냐면 일 점 오중 결합. 말 되지 않아요? 얘랑 얘랑 중간점으로 보여. 그래서 일 점 오중 결합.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그래서 어떤 사람이 등장하냐면 사람 이름 까먹어도 돼? 케쿨레라는 사람이, 이름도 거시기하죠? 케쿨레라는 사람이 저거를 막 맨날 고민을 하다가 막 답이 안 나온 거야. 그런데 깜빡 잠이 들었어. 꿈속에서 신령님이 나타났냐고요? 아니에요.
뱀 세 마리가 나타났대요. 그래서 그 뱀이, 뱀이 세 마리가 서로 다음 앞에 있는 뱀의 꼬리를 물려고 아우 하잖아? 그럼 얘는 또 도망가면서 그 다음 뱀 꼬리를 물으려고 애들 셋이서 꼬리 물기를 하느라고 빙글빙글 돌더래. 야, 이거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어떻게 설명했니? 아, 여기 있는 이 두 줄 있잖아. 두 줄 중에 한 줄이 폴까닥 전자가 움직인 거야. 그럼 전자가 움직인 거니까 얘가 이렇게 전자가 어느 순간 여기 있던 전자가 얘 좋아해 싫어해? 싫어하죠. 아이씨, 나 졸라 싫어. 밀려나는 거야. 도미노처럼. 얘 갔다 보니까 얘 어떻게 돼? 나도 싫어. 나도 싫어. 나도 싫어. 그럼 얘네만 그런 게 아니라 얘도 마찬가지겠죠. 이쪽에서 뭔가가 오면 나 싫어. 나도 싫고 너도 너도 계속해서 움직이는 거야. 그럼 너네 봐봐. 이중이었는데 얘가 움직여가면 단일로 변하죠. 그럼 또 오면 또 이중 변하겠죠. 단일일 땐 길어, 이중일 땐 짧아. 단일 이중 단일 이중 단일 이중 전자들 계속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까 마치 단일보다 짧고 이중보다 긴 그것의 중간쯤으로 보인 거야. 그래서 얘네들은 전자가 계속해서 빨빨거리고 돌아다니죠. 자, 이렇게 전자가 빨빨거리고 돌아다니는 이런 구조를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니? 동명구조라고 한답니다. 그럼 너네 봐봐. 여기서 이제 겁나 중요한 게 나옵니다. 그러면 탄소는 비금속이죠. 그럼 원래 비금속은 전기가 통해야 돼, 안 통해야 돼? 안 통해야 되죠? 그런데 공명구조로 전자들이 뚜루루루 움직이죠. 전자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는 거야? 전류. 그러니까 흑연은 비금속임에도 불구하고 뭐가 흐른다고요? 전류가 흐른다고요. 그러면 흑연의 전류가 흐르는 이유는 흑연이 무슨 구조를 하고 있기 때문이야? 공명구조. 너네 혹시 공명이라는 단어 어디서 들어봤어요?
소리.
어, 소리. 그렇지. 음악 시간에 듣죠? 공명이 뭐야? 아! 소리 지르면 소리가 벽 타고 팡팡팡팡 울리는 거죠. 똑같습니다. 전자들이 땅땅땅땅땅땅 움직여 다니는 거. 이런 걸 공명이라고 하는 거야. 됐어요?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거야? 자, 흑연은 비금속임에도 불구하고 전류가 흐르죠? 흑연이 무슨 구조이기 때문이라고요? 공명구조. 오케이. 와, 그러면 흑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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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연. 자, 이거 무슨 구조니? 흑연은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얘네들을 보면 이거는 이렇게 생겼으니까 백이십 도잖아요. 평면이죠. 그럼 이렇게 한 층은 평면으로 이루어졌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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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요 한 층인 육각형 상상하는 거야? 육각형으로 이루어진 한 층인 여러 개가 층층으로 쌓여 있어요. 그래서 흑연은 한 층, 두 층, 세 층, 네 층 이런 걸 무슨 구조라고 하냐면 층상구조. 그런데 사람들이 무슨 짓을 하는 줄 알아? 야, 이거 전류가 흐른다며. 나 이거 흑연 한 층만 떼어내고 싶어.
이걸 떼어내려고 시도를 합니다. 그리고 결국 떼어내죠. 그리고 노벨상을 받죠. 그러면 이거 한 층을 떼고 노래방, 노벨상을 받은 이유가 있습니다. 자, 봐봐. 전류가 흐르죠. 그런데 한 층만 떼어냈으니까 졸라 얇아. 그러니까 flexible해. 거기다가 전기가 구리보다 뭐 몇백 배 이상이 잘 통한대요. 안 찢어져. 그리고 투명해. 왜냐면 두꺼우면 까만색이지만 얇으면 투명하죠. 그러니까 쓸모가 겁나 많은 거야. 자, 이름까지 알고 넘어가 볼까요? 흑연의 한 층을 떼어내서 노벨상을 받았어. 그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니? 아는 사람?
그래,
세 글자.
그래,
그? 어디서 들어봤어?
그래핀 아니에요?
맞아, 그래핀. 흑연의 한 층을 우리는 뭐라고 한다고요?
그게
그래핀. 맞습니다. 왜 이름이 그래핀일 것 같아요? 아, 그런 건 들어본 적이 없죠? 겁나 쉬운 거예요. 흑연이 영어로 그래파이트예요. 흑연이 그래파이트라서 그래핀입니다, 여러분.
그렇군요.
진짜입니다. 진짜입니다. 자, 나 거짓말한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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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숙제를 내야 되는데 숙제를 못 내네?
내지 마세요. 어제 다음 시간에
그래서 이백팔 쪽. 조금만 낼 거야. 이백팔 쪽, 이백사 쪽, 이백팔 쪽. 뭐야, 이 앞에는?
음,
오, 이제 내가,
너무, 넘어갔을걸요?
어, 여기 이렇게 안 냈어? Oh yeah. 뭐야? Oh yeah. 이거 뭐야?
여기 다시
숙제를 이렇게 안 냈어? 근데 왜 뒤에를 냈어?
여기까지. 여기서 진도를 나가서.
그냥 하지 맙시다.
Oh yeah. 자, 일단 백칠십칠까지.
오씨.
백칠십사부터 백칠십칠까지. 그 다음에 미쳤나봐. 이렇게 숙제를 안 냈어. 일단 중마 빼고.
너무 많은데요?
그 다음에 백구십육부터 이백일까지.
네?
끝.
어, 끝.
네.
두 단어, 두 단어.
그, 그 전에 낸 건요. 아,
그 전에 뭐 됐어? 그 두 장?
네.
해야지, 초록색 찍은 거.
네.
아, 좀 되네. 아, 좀 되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안녕히 가십시오.